베트남 하노이는 이천십일 년과 이천십육 년 두 번 방문하였습니다. 방문 목적은 전파관리 분야 교류협력 차원입니다. 숙박은 하노이의 구도심인 호안끼엠 호숫가 근처에 있는 호텔에 머물렀습니다. 머물렀던 호텔의 직원들입니다. 열대 과일을 많이 먹었습니다. 오토바이 홍수를 헤치고 베트남 전파관리국을 찾아갔습니다. 국장님께 인사드리고 베트남 전파관리 현황을 들었습니다. 베트남 전파관리 시설도 돌아보았습니다. 우리나라의 전파관리 제도에 대한 소개 프레젠테이션을 했습니다.
쌀국수도 많이 먹고 호지민 박물관 등을 돌아보았습니다. 전파국장은 직원들을 보내서 지방 전파관리소에 함께 동행시켜 주었습니다. 멀리 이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하롱베이까지 함께 동행했습니다. 캄보디아 프놈펜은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팔 년 두 번 방문을 했습니다. 두 번에 걸쳐 묵었던 곳은 프놈펜 정부청사 인근의 호텔입니다. 호텔 로비에서 통역 가이드를 만났는데 이쁜 아가씨였습니다. 캄보디아 관계자들과 전파관리 협력 방안 회의를 했습니다. 뒤로 보이는 탑은 천구백오십삼 년 프랑스로부터 독립한 것을 기념하여 세운 독립기념탑입니다. 캄보디아 사람들에게는 아픈 역사가 있습니다. 프놈펜의 킬링필드 뚜어슬랭 대학살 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잔인했던 그날의 역사 현장에서 피의 울부짖음이 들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수많은 희생자들의 슬프고 아픈 역사를 돌아보았습니다. 대략 이백만 명이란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식사 초대를 받고 프놈펜 맛집인 메콩강가 타이타닉이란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이 레스토랑은 외국인들이 많이 찾아오는 레스토랑입니다. 서빙되는 주요 메뉴는 메콩강에서 잡히는 물고기 요리가 많았습니다. 필리핀 국가통신위원회를 찾아 관리들과 만났습니다. 우리나라의 전파관리 제도와 전파 감시 시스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직원들은 자유분방했고 사무실에서 노래도 불렀습니다.
Ikaw nga ay biglang nagbago, naging matigas ang iyong ulo. Ang payo nila, sinuway mo. Pagkat ang nais mo'y masunod ang layaw mo, di mo sila pinapansin.
교육은 삼 박 사 일 동안 교육과 현장 실습을 병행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아유, 이 개판을. 불법 전파를 캡처하기 위해 감시 차량을 끌고 마닐라 시내를 돌아다녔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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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목소리가 저절로 나오네.
해야 된다는 거잖아.
오! 뜬다. 오, 엄청나게 세야 된다.
저기에요. 저 바닷가 쪽이에요.
어? 어느 방향이야?
보세요. 예, 여보세요.
바닷가 쪽.
바닷가 쪽?
바닷가 쪽이야.
바닷가 쪽이지?
바닷가에 바닷가.
우와, 세다 세다 세다.
바닷가에 바닷가.
저 컨테이너 쪽?
아까보다 신호가 훨씬 센데요.
컨테이너 쪽?
예.
예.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 컨테이너에 물류, 물류용으로 쓰는 데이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신호보다 신호가 아까보다 영 센데요.
세죠? 거저 저 부스트 끄고도 그래요?
아, 그거요? 다시 또 안 떠서 지금.
끄면 안 보죠.
뭔 소리지?
저전압 경보 아닌가요?
아씨. 안 돼. 저기 계장님,
예.
위험을 무릅쓰고 발전기를 한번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어요. 키세요. 아,
직원들과 함께 마닐라 항만 부두 근처에서 불법 신호를 포착했습니다.
예, 지금 이게 예, 지금 맞습니다.
지금 맞아요?
이게 배터리, 배터리가 좀 떨어지더라도 일단은 좀 이동을 좀 시켜야지 이게 방향을.
찾아요.
예.
이론과 현장 실습으로 교육은 계속되었습니다.
There are so many snatcher here.
어, 어, 오케이, 오케이.
Put your cell phone.
오케이 하고요. 누가 이게 채간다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휴대폰을.
교통지옥, 교통지옥. 와.
이 년 뒤인 이천십팔 년 그들의 전파감시 시스템 운용 상태를 확인하러 갔습니다. 그들은 우리나라에서 공여한 전파 감시 시설을 잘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수년에서 십여 년 전 당시 휴대폰으로 찍은 사진 자료로 편집하여서 그런지 화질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재직하는 동안 동남아 나라들에게 한국의 선진 전파관리 기술을 전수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남미 볼리비아를 다녀온 이야기로 꾸며볼까 생각합니다.